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의 그래프 필수 예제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난이도가 많이 높을 거예요. 어, 필수 예제는. 그래서 어, 베이직센이나 좀 쉬운 책으로 연습을 많이 하고 오신 후에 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보다 더 쉬운 버전의 삼각함수 그리는 버전 연습을 좀 해놨으니까 그거 잘 연습하셔야 되고요. 알겠죠? 음, 자, 일 번 그래프를 그리고 최대 최소 주기를 구하시오. 일 번. 자, y는 sin 이엑스 빼기 파이라고 나왔습니다. 벌써 어렵죠? <laughs> 어. 우선은 어, 최대값, 최소값 주기를 구할 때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 먼저 해야 되니까 그리려면은 우선 주기를 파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동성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쵸? 주기는 요 이엑스가 준다 했지. 그쵸? 그러니까 주기는 변하지 않고 이엑스는 이 파이 해서 x는 파이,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어, 그 다음에 빼기 파이는 뭐야? 이동했다는 거잖아. 요 이동이 제일 어려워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평행이동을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이로 묶어주면은 x 빼기 이분의 파이가 되기 때문에 얘는 sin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이분의 파이, x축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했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어, 그럼 얘는 그려보면요. 원래 어, 주기가 파이로 바뀐 사인 함수는 그냥 그대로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주기가 파이라고만 쓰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최대 최소가 바뀌는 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 그대로 써주고요. 얘를 옮겨야 되잖아. 얼만큼? x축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가야 되기 때문에요. 여기는 이제 이분의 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더 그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고, 얘도 이렇게 더 있는 거고. 자, x축으로 이분의 파이를 간다는 거는 영이 이분의 파이가 된다는 얘기고, 얘도 어 여기도 이렇게 나눴을 때요. 얘가 지금 요 그래프에서는 요 두 칸이 이분의 파이니까 요 점이 여기로 가고 또 간다고 치면은 요 점이 여기로 가고 요 점이 여기로 가고 요 점이 여기로 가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점이 여기로 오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빨간 모양이 이렇게 그려지는 것처럼 그려지게 되고요. 그쵸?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뒤집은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게 됩니다. 얘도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이해되죠? 어, 주기와 이동성을 잘 보고 주기 잘 써놓고 이동성 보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 뭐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영향 주는 애가 없잖아. 음, 그치? 어, 그 다음에 이동성은 x가 이분의 파이로 이만큼 움직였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어, 쉽죠? 어렵습니다. 어려운 거예요. 자, 이 번.
Y는 이 코사인 x 빼기 일. 얘는 빼기 일이 있네. y 값에 영향을 주는, 네, 그쵸. a랑 d니까 요거는 주기는 그대로예요. 그치? 주기는 이 파이 그대로고요. 이동성. 이동성은 x축으로 움직이는 건 없으나 위아래로 두 배 에다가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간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를 좀 파악할 수 있어야 돼. 평행이동을 또 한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쓱, 쓱 그려보면요. 주기가 이 파이니까 그냥 이 파이 써주고요. 그 다음 여기 하나, 둘, 셋 찍어주고, 그쵸? 그냥 원래 이 코사인 x를 그리면은 이 코사인 x까지만 그려볼게요. 여기까지 이 코사인 x, 이 코사인 x는 여긴 파란색으로. 어, 이 코사인 x 그리는 거는 어, 원래 일인데 똑같이 그릴게. 그냥 이라고 쓰고, 알겠지? 마이너스 이라고 쓰고 그릴게. 이 코사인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나, 여기서 점 찍고, 둘 찍고, 셋 찍고, 넷, 이렇게 되는 코사인 그래프라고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얘를 다시 얼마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래서 여기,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도 마이너스 일, 여기로 옮겨줘야 되고, 얘도 마이너스 삼으로 옮겨주고, 얘도 마이너스 일만큼 옮겨주고, 얘도 이렇게 옮겨주고, 쓱 이렇게 한 칸 내려왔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어 얘는 y는 코사인인 거죠. 코사인 이엑스라면 이렇게 커진 거죠. 그걸 한 칸 이렇게 내려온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기는 그대로 어, 더, 더 그려도 됩니다. 뭐 더 그려도 되고요. 음. 이렇게 한 칸 정도, 한 주기 정도만 잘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값 마이너스 삼, 최대값 일이 되고요. 그 다음 주기는 그냥 이 파이 그대로인 걸 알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이제 삼 번. y는 탄젠트, 탄젠트 이분의 파이, 이분의 x 빼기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일 이렇게 하고, 으차, 이분의 x. 자, 얘도 주기부터 보면요. 주기. 자, 주기를 보면요. 주기는 어, 요 이분의 x가 책임지잖아. 이분의 x는 파이 해서 x는 이 파이로 주기가 바뀌게 되고요. 얘는 이동성도 중요한데, 그렇죠. 이동성. 얘 이분의 일로 묶으면 x 빼기 파이네. 얘는 x축으로 파이, y축으로 일만큼 간 겁니다. 복잡하게 나와서 하필 탄젠트가. 그치? 그 다음 여기서 중요한 거 점근선.
점근선은 얘기했죠. 요거 그대로 이분의 x 빼기 이분의 파이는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어, 얘 넘어갈게요. 넘어가면은 얘 더하기 이분의 파이로 바뀌니까 얘랑 계산해주면은 더하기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더하기 파이. 자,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 n파이 더하기 이 파이라는 거는 파이가 지금 몇 번 돌았는지 말해주는 거지. 그치? 근데 파이를 또 더하면 그냥 얘는 뭐가 되는 거야? n 플러스 일 파이라고 하는데요. n 플러스 일 파이나 n파이나 같은 겁니다. 왜? 얘는 그냥 몇 번 돌았는지 알려주는 일반 각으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n 플러스 일 파이라고 안 씁니다. 즉 얘는 그냥 n파이나 같은 거야. n에다 뭘 넣느냐에 따라 다른 것 뿐이지. 그래서 얘가 정리가 되는 게요. 이분의 파이 x는 n파이 해서 x는 이엔파이. 이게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좀 어렵죠? 어, 점근선 구하는 거. 아, 한 번 더 설명해주면은, 선생님 왜 n파이 더하기 파이가 n 플러스 일 파이라고 안 쓰고 n파이라고 씁니까? 요 n에 대한 거는, 그치? 맞아요? 어, 이거는 지금 선생님 원래 몇 바퀴 도는 거 중요하잖아요. 세 바퀴 각도가 다른데요. 점근선은 다 그리는 거야. 그치? 어, 나 요 점근선이 필요해가 아니라 그 점근선을 다 찍어주는 거기 때문에 n파이 더하기 파이를 그냥 n파이라고 써주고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어차피 그려지는 거는 똑같아요. 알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n파이가 돼서 그려볼게요. 이제 좀 복잡합니다. 잘 보세요. 크게 그려야겠다. 이렇게 있고, 그럼 점근선을 이엔파이라고 했으니까 우선은 이동하기 전 거 그려볼게요. 이엔파이, 이엔파이, 이엔파이. 일 넣으면은 이파이, 여기가 이파이인 거야. 이 넣으면은 사파이, 영 넣으면은 어, 영 넣으면 영파이도 있네. 그쵸? 영파이는 영이죠. 그러니까 영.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파이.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어, 좀 조금 짧게 그렸죠. 다시 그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영, 여기가 이파이, 여기 사파이, 여기 육파이 해서 여러 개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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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게 됩니다. 어, 이렇게 그리게 되고요. 근데 이거를 X축으로 어떻게 바꿨다? 주기 파이인 거 했고, 그치? 그래서 주기가 파이인 거라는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기가 파이가 된다는 겁니다.
아, 이 파이, 이 파이였잖아요. 주기가 이 파이. 바뀌었잖아요. 그치? 바뀌었고, 어, 그 다음에 탄젠트 그래프는 이동성을 선생님이 봐야 돼요. 그쵸? 원래 지금 탄젠트 이분의 x를 지금 그린 거야. 이분의 x. 얘를 그 다음에 어느 축으로 평행이동해라? x축으로 파이만큼. 근데 요거, 요거 점근선 한 칸의 크기가 이 파이였단 말이에요. 그쵸? 음. 어, 탄젠트 그래프는 점근선을 그리면 이동성이 끝나게 됩니다. 사실은. 이거 그린 게 탄젠트 이분의 x가 아니라 이분의 x 빼기 이분의 파이까지 한 번에 그린 거야. 어, 이해돼요? 선생님 점근선을 구할 때 그렇게 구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일만큼만 올라가면 끝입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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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요? 자, 다시 한번. 점근선, 다른 것들은 뭐 주기 구하고 뭐 하고 이동까지 다 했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탄젠트 같은 경우는 어, 이분의 x 빼기 이분의 파이로 아예 주기를 구한 다음에 점근선을 구해버리면 완전히 다 이동한 거에 대한 점근선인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동을 또 할 필요가 있다 없다? x에선 없다. 이동이 다 된 거야. 그래서 y 것만 이동해주면 됩니다. 이해돼요? 선생님이 하는 방법은 요겁니다. 근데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된다면 얘는 원래 y는 이분의 탄젠트 이분의 일 x의 그래프를, 그쵸? x축으로 어, 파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간 거잖아요. 그러면은 점근선도 원래 여기 이분의 일 x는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이렇게 해서 어, 이엔 파이 더하기 파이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쵸? 이게 점근선이 된 거야. 근데 거기서 x축으로 파이만큼 가는 거는 점근선에 영향이 있으니까 빼기 파이, x축으로 파이만큼. 근데 요거는 이제 더하기 파이가 되겠죠? x는 이엔 파이 더하기 파이, 그러니까 이 파이가 돼서 결국에는 이엔 파이 더하기 이 파이니까 이에 n 플러스 일 파이라고 써도 되고 그냥 이엔 파이라고도 써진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알겠나요? 어, 탄젠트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어, 결론적으로 구하는 점근선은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으나 차근차근 저는 탄젠트 이분의 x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평행이동 x축에 대해서 평행이동한 걸로 점근선을 구하겠습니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음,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봤고요. 자, 한번 봅시다. 이거 밑에 것까지 괜찮아요. 탄젠트 보면은 얘네 그냥 엄청 불친절하게 갑자기 마이너스 파이, 뭐 여기, 여기, 뭐 여기 해서 지금 그래프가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아니네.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 파이네. 여기 있는 거야, 점근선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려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 점근선이 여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그래서 지금 점근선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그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점근선, 얘는 평행이동을 막 하는 것보다 점근선을 먼저 쳐내고 그 다음에 그리는 게 더 편하다. 그래서 여기 원래는 파이에서 이 원래는 이제 파이에서 지나는 거고, 그쵸? 맞아요? 여기도 이 삼 파이에서 지나는 건데 그게 일씩 올라가서 이제 파이일 때 일을 지나고 여기쯤에 가면은 여기 삼 파이에서 일을 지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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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여기, 여기 삼 파이. 이해돼요? 그러니까 탄젠트 그래프는 어, 점근선을 물어보는 데도 있어요, 문제에서. 그래서 알려주는 거고, 점근선을 먼저 그리면 사실 탄젠트는 끝이야. 그래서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알겠죠? 탄젠트 그래프 여기서 막 요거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평행이동하는 거, 점근선도 다 같이 이동을 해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런 디테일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조금 어, 아쉽고, 그러나 이렇게까지 점근선을 다 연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음. 자, 다음 이 번 삼각함수의 미정계수 구하기 조건이 주어진 경우 이렇게 했을 때, 자, 이렇게 다 나왔어요. A, B, 파이, C 다 나왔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주기가 이분의 파이, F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오 할 때 이제 이런 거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고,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여러분들 이게 보여야 돼요. 주기가 이분의 파이네. 어, 근데 비엑스인데? 원래 주기 구할 때는 비엑스는 이 파이, 그래서 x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주기인데 이분의 파이야? 그럼 b가 사라는 걸 선생님 먼저 알 수 있습니다. b는 사야.
그쵸? 맞습니까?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요거를 써먹을 때는요. 자, 요 a라는 애는 마이너스 a와 a로 바뀔 수 있습니다. 왜? 코사인 값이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 다음 더하기 c, 그 다음 더하기 c. 최소값은 얘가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는 최대값인데 뭔지 몰라. 이렇게까지 알 수 있어서 요 기역이 나오게 되고 b까지 지금 구했습니다. 그래서 식을 써놓으면은 이렇게까지 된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나온 힌트 삼분의 파이를 대입을 해주면, 자, 삼분의 파이, 저 x에다가 삼분의 파이를 대입해주면은 삼분의 사 파이 빼기 파이기 때문에 a 코사인 삼분의 파이 더하기 c가 이분의 오예요 라는 걸 해서 a 더하기 이씨분, 이씨는 오가 됩니다. 삼분의 파이는 코사인 육십이기 때문에, 그쵸? 음. 이분의 일 나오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a 더하기 이씨, 에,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이, 얘네도 연립하면은 a는 삼, c는 일 이렇게까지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어, 힌트가 세 개, 내가 써먹을 것도 세 개. 오케이. 어, 이용해서, 이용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 문제는 뭐 크게 어렵진 않았다. 그래서 여기에 주기 결정, 최대 최소 결정, 얘는 사실은 탄젠트에서는 점근선 결정까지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삼 번. 미정계수 구하기, 그래프가 주어진 경우. 자, 이렇게 할 때도요. 요렇게 도는 거 보니까 주기가 몇 파이야? 주기는 이 파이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한 바퀴 도는 게 이 파이니까. 최대 최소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네. 최대 일, 최소 마이너스 일이고 영 콤마 영 혹은 파이 콤마 영, 일 지납니다. 영 콤마 영이 제일 쉽죠. 하고 단 C가 요 영부터 파이까지 있는 것까지도 봐줘야 됩니다. 그쵸? 어, 그래서 여기 D가 없네. 얼마나 좋아. 그럼 최대 최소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면 변하지 않았으니까 A는 일이 됩니다. 그쵸? 주기가 이 파이니까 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B는 일이 됩니다. 혹은 비엑스는 이 파이, 그래서 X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가 이 파이니까 B는 일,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C, 영 넣었을 때 영 나오는 거가 포인트란 말이지. 그치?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어, 영 넣었을 때 영, 얘네는 지금 그 영, 여러분은 아직 영을 넣으면은 A sin 마이너스 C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평행이동으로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원래 얘가 어, 얘네는 파이로 했네. 파이 콤마 영을 넣는다고 했네. 이것도 알려주고 평행이동도 알려줄게요. 자, 영 콤마 영은 안 되니까 파이로 한 거야. 얘가 영부터 파이니까. 파이 콤마 영을 대입했더니 영은 사인 파이 빼기 c. 그쵸? 근데 사인 값이 영 되는 건데 잘 보세요. C라는 게 영부터 파이니까 파이에서 그걸 빼주면, 그쵸? 일 사분면 아니면 이 사분면인 거야. 영을 빼면은 아무리 커봤자 파이.
뭐 이분의, 이분의 몇 파이를 빼주면은 뭐 일사분면까지 내려오니까 사인은 무조건 플러스가 되니까 얘가 영 되는 거는 파이 값밖에 없다. 그쵸? 이해됩니까? 사인 값이 영 되는 거는 영 되려면은 사인 영밖에 안 된다. 이거 지금은 어려워요. 나중엔 더 쉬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사인 파이 빼기 c가 영 되는 거는 영밖에 없어요 해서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a 사인 bx를 그리면은 그냥 원래 사인 x잖아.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원래는 그래서 요렇게 있어야 되는 앤데, 이렇게 있어야 되는 앤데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어? 아, 파이만큼 했네? 라고 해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알겠죠? 음. 요거, 요거 보시면은 뭐 파이 빼기 c, c가 원래 영부터 파이니까 파이 빼기 c로 바꿔주면은 어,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파이 영, 그 다음 파이씩 더해주면은 영부터 파이까지로 바뀌어서 사인 값이 영부터 파이 중에 영이 되는 거는 영밖에 없다. 요거는 뒤에 삼각방정식을 배우면 더 쉽고요. 아니면 우리가 음, 사인의 정의 r분의 y가 되잖아요. 그쵸? 얘가 영이 돼야 되면은 r은 영이 안 되기 때문에 y 값이 영인 거야. 그치? y 값이 영인 거. 그래서 요렇게 각도 중에서 영부터 백팔십보다 작은 각도 중에, 그치? 영부터 백팔십 도 작은 각도 중에 y 값이 영이 되는 거는 요 영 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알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겠죠? 요 사인 파이 빼기 c가 영이 되는 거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 파이 빼기 c가 영 되니까. 오케이? 음. 이건 뒤에 갔다 오면 더 쉬울 거예요. 오케이. 자, 사 번. 절대값을 포함한 한 함수의 그래프. 이거는 코사인 이엑스의 절대값이 전체가 쓰여져 있으면은 그린 다음에 올리고, 얘는 사인 이엑스를 그린 다음에 오른쪽 것만 뒤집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이거 다예요. 예. 코사인 이분의 x는 뭐 주기 다 해가지고 그리고 원래 이렇게 그려졌는데 밑에 거 접어 올리고, 얘는 사인 이엑스니까 위아래로만 커졌는데 원래는 이렇게 커졌겠죠. 그거를 플러스 부분만 딱 해서 접어 붙이고 이렇게 하면 끝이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렵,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주기가 없겠죠. 그게 저 포인트. 음. 코사인 이분의 x를 그릴 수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고요. 사인 이엑스를 그릴 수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대칭까지 배워봤고 절대값까지 배워봤습니다. 오케이. 음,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꼭 하셔야 되는 것들은 어, 삼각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자유롭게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자유롭게. 선생님이 최대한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꼭 질문하러 오시고요. 알겠죠? 사인, 코사인, 평행 이동이나 뭐 이런 대칭 이동, 대칭 이동, 이게 대칭 이동이 될 거고, 그쵸? 이동성까지 다 판단하고, 특히나 탄젠트는 점근선만 구하면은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점근선 구하고 이동성 안 하고 그냥 y로의 이동만 좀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다시 한번 탄젠트는 점근선 구하고 y 이동해주자. 이렇게 연습 많이 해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